어, 이걸 그러면 이렇게 붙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아와서 그렇지! 이걸 노렸어. 이걸 노렸어 내가. 게임 존나 스트레스인데 증바람 슛! 스트레스 풀러 가자! 스트레스 풀어야겠지. 아, 그리고 님들, 아니 이게 증바람을 해야 될 명분이 하나 더 있음. 그러니까 저는 지금 현재 현재 있는 증강체도 잘 모르는데 아직도 찍먹해봐야 될 증강체, 재미난 증강체들이 너무나 많은데 아직도 좀 이따가 또 패치가 되면은 더 재밌는 증강체가 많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아니 참을 수 있겠냐고 이거. 바로 가자. 음. 아, 에이피 노틸? 뭐 맛이 다 없긴 해. 그냥 더러운 거 한번 해볼까? 아, 나 더러운 거 좋아하거든요 나. 더러운 거 한번 하자. 사이온 더럽잖아. 극딜 사이온? 아, 근데 그런 거는 후반에 썩어. 아닌가? 증바람은 또 다른가? 칼바람에서는 극딜 사이온, 에이디 극딜 그런 거 후반에 썼거든. 아, 에이디 해야겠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예? 아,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프리즈 못 참지. 어? 궁극기 대변혁? 이거 개꿀인데? 맞잖아.
적이
뭐야? 알리가 있었어. 아, 그러네. 궁 두 번 쓸 수 있네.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궁이 없다고 생각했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휴. 망령의 적검이 뭐 좋다고? 망령의 적검 한번 해볼까? 이게 뭐죠? 요네, 요네 같은 거지? 그니까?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이거밖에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뭔가 <laughs> 아니, 뭔가 할라 그랬는데, 아, 뭔가 잘못됐고.
적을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뭔가 잘 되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나 왜 쿨타임이 계속 돌지? 뭐야? 아, 상대를 잡으면은 쿨이 도는 거구나. 와, 개사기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자 개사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한 번 더 가! 슛!
더블 킬.
슛!
Quadra kill. 마무리.
전략적 죽음 만기퇴소.
적의 억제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Let's go. 아! 난공불락? 궁극기를 사용하면 십 초 동안 최대 체력 비례 보호막. 아, 최대 체력 비례 이건 별로네. 난공, 난공불락밖에 없는데? 뭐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최종 형태가 좋아요? 무조건 삼? 아, 오케이 오케이. 선배님들 말 따르고 가자! 뭐야? 어, 아니, 아, 이게 약간 요런 메커니즘. 아, 궁극기가 안 맞아도 쭉 전진하는구나. 아, 미쳤다, 이거. 아, 이걸 그러면 이렇게 붙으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아와서 그렇지! 이걸 노렸어, 이걸 노렸어, 내가. 아씨, 너무 세다, 이거. 그렇지! <laughs> 아니, 야, 개꿀잼인데, 사이온도? 야, 이거 나오면 무조건 해야겠다, 이거. 망령의 적검이 개미쳤네, 이거. 와, 개돌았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다시 슛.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요 느낌이네. 살짝 아쉬웠는데, 이거.
Double kill.
<laughs> 슛. 한 번 더 갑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아, 아, 변이는 좀, 아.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 <laughs> 든든하다, 문도 박사.
승리.
어, 아니 근데 이거 재밌다. 아니 사이온 개재밌네. 나 갱플 다음으로 사이온이 제일 재밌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 그 세 발의 피인가요? 재밌는 게 아직 더 많이 남았나?
자연산! 자연산! <laughs> 자연산 갱플랭크 왔나? 아니 어디 사설에서 오 대오 모아가지고 뭐 양식 갱플랭크 아닌 자연산 갱플랭크 왔나? 아니 이거 다찌만 안 나면 돼. 어. 다찌 아니지? 휴!
날 태울 순 없다.
음. 일단 이거 냅두고. 아, 맛이 없는데요? 아니 이 오만 업그레이드는 하도 많이 해서 좀 질린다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날 반기지 않는다. 쓰레기 같은 놈.
와, 저게 안 죽어? 나 쉰을 안 샀구나. 병신인가봐. 약하더라 어쩐지. 아니 나 오만 업그레이드라서 쉰을 안 샀구나. 아, 이 오만 업그레이드에 흥분해서 쉰을 안 사버렸고. 아, 이런 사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쉰이었으면 죽었을 거 아니야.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아군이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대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어, 이러면 증강 나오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작위 프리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깊은 상처. 아, 좀 그런데? 아쉬운데 살짝.
진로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안 죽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눈덩이 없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어어. 눈덩이 두 개나 맞아버렸고. 아이고, 내가 죽였다. I'm sorry.
난 좀처럼 웃는 법이 없지.
내가
떼어나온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였어. 왜 죽였어? 내가 죽였어. <laughs> 눈덩이 두 개 쳐맞았어. <laughs> 미안. 어, 속전속결, 속전, 속, 속전속결? 어? 추가 공격력을 주문력으로 전환합니다. 잠깐만, 이거 에이피 갱플인데요? 병신인데? 아니, 딜 왜 이렇게 약해? 딜이 왜 이렇게 약해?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laughs> 많게 됐네. 하하, 씨발, 좆됐다. 왜 이렇게 약해? 아니, 이거 근데 악의나 이런 거 올리면 안 돼? 일단 됐어. 일단 이겨. 일단 이기면 됐어. 어, 잠깐만. 복원? 어, 복원 나왔어! 쓰레쉬 형 go! 쓰레쉬 형 go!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금화를 내놓아.
아, 근데 하, 너무 쉽다.
남.
이게 그 후반까지 못 가네. 그러니까 상대가 너무 약해가지고. 아, 이거 아쉬운데. 아, 아깝네. 이거 완전 유튜브 각이었는데. 아, 아쉬워, 아쉬워. 어, 적응형 바꾸는 거 먹고, 복원 먹고, 악의 올리고, 치명타 올리면서 에이디, 여기서 원형낫 가면서 그렇게 약간 에이피 했으면은 되게 맛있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상당히 아쉽고. 아, 그러니까 자연산 갱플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닌데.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